낭남특집 무서운 이야기. 악은 언제든지 돌아서 나를 꼽을 수가 있다. 죽어서도 그 화살은 면할 수가 없다. 갑자기요, 입술이 새카매지면서 그냥 이런 선체로 그냥 이렇게 넘어가요. 방바닥으로. 그건 난리가 났을 거 아닙니까? 사람이 갑자기 쓰러지니까. 이건 뇌출혈도 아니고 입술이 새파래지니까. 그래갖고 막 째겨내고 막 흔들고 깨우고 막 119를 부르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살인이 났던 집이에요. 아주 수천 마리의 벌레들이 전부 못을 뾰족한 걸 들고요. 그렇게 지르더래요. 수천 마리의 벌레들이 막 울면서 살려달라고, 다시는 죄를 안 짓겠다고 살려달라 하는데도 막. 안녕하세요. 자, 고춘자가 오늘은 또 재밌는 이야기를 해드리기 이전에, 이거 재밌다고 하면 안 되죠. 너무 내가 놀란 일인데, 아, 이래서 죄는 지면 안 되겠구나. 사람은 순하게 살면서 절대로 악을 물면 안 되겠구나를 뼈저리게 느끼게끔 제가 체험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집안인데 살인이 났던 집이에요. 아드님이 부모, 형제 참 안 좋게 다 돈 때문이고 다 인간의 때문이겠죠. 돈 때문, 문제는 돈 때문이죠. 모질게 돌아가시게끔 살인을 하고 본인이 정말 죽었어요. 본인이 죽었는데 대가 한 두 대로 내려왔어요. 2대 정도로 내려와서 이제 그렇게 살인이 나다 보니까 그 마을에서 떴답니다. 떠가지고 소식 없이 아무도 모르는 데 가서 둘러서 살면서 이제 후손들이 지금 퍼졌는데, 너무나 정말 되는 게 너무 없으니까 뭐를 해도 이 집안 자체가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너무 성실하게 정말 진실로 사시는 분들인데 너무 되는 게 없으니까 굿을 하게끔 됐어요. 이제 의뢰를 해서. 그런데 이제 이렇게 강원도 쪽에는 굿을 하면 무속인들이 조상을 모셔요. 그 집 집안의 조상을 모시는데, 조상을 모시다 보니까, 아, 오늘 이 집에는 이 조상 이 영가를 후손한테 이분을 좀 알려야 되겠다. 이분이 좀 실어줘서 이분 입으로 모든 답을 받아야 이 집은 이게 풀어진다. 왜냐, 부모 자식 간에 너무 이거 한 맺힌 집안이니까 우애때지만 그래도 이걸 풀어줘야 되겠다 싶어서 신대를 들렸는데 이분이 이제 감춰 접신이 됐어요.
접신이 됐는데 살인을 했는 그 영가가 뱀이더랍니다. 뱀. 뱀이 자기 작은 집 할아버지라 그래요. 그 살인사건 내는 할아버지 돼요. 근데 그 뱀한테 아주 수천 마리의 벌레들이 전부 못을 뾰족한 걸 들고요. 그 뱀을 그렇게 지르더래요. 수천 마리의 벌레들이 막 뱀을 지르니까 뱀이 막 울면서 살려달라고, 다시는 죄를 안 짓겠다고 살려달라 하는데도 벌레들이니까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막 찌르는 거를 보고 접신이 풀려버렸어요. 풀리고 나니까 이 부인이 자질이 지면서 이럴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그럴 수가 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면은 본인 생각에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물으니까 자기가 그거 이렇게 접신이 돼서 한청 속에서 굿을 두 번, 세 번을 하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본인이 그렇게 생각이 들었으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그래야지 조상이 이 벌을 뽑고 이 영가가 벌을 뽑고 이 뱀 허물을 벗어야 당신네 집에는 뭐가 된다. 안 그렇고 되지도 않는다 해가지고 정말 우리 세 번 굿을 했습니다. 세 번 굿을 하는데 세 번째 굿할 때는 뱀이 안 보인대요. 뱀으로 안 보이고 너무 잘생긴 분이 옷을 깨끗하게 입고 탁 돌아서면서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절을 하고 가는 모습을 봤다 그래요. 그래서 맞습니다. 잘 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 앞으로는 진짜로 당신네들은 잘 될 거다고, 자식들이 잘 될 거고 본인들도 잘 될 거다 했는데 정말 잘 돼요. 잘 되는데 야, 이 죄를 많이 짓고 가면 죽어서 영혼도 벗어나지를 못하고 그 죄 틀 안에서 헤매고 있구나. 그러면 우리 산 사람은 죄를 지면 그 마음은 뭐 어떠한 마음이라도 발을 뻗고 못 잔다는 말이 바로 이거구나. 그래서 제가 많은 걸 느꼈습니다. 아, 사람이 살면서 어떻게 다 무조건 좋은 일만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뭐 죄지는 일도 많을 거고 뭐 잘못하는 일도 많겠지만 될 수 있으면 참 남한테 아프지 않게 남 가슴에 못 박지 않고 좀 될 수 있으면 서로 이해하면서 이렇게 살면서 가는 게 최고의 길이 아닐까. 돈이라는 게 뭔데 사람을 돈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본인 죽어서도 뱀 허물을 못 벗고 그렇게까지 고통을 당했다 그러면은 그 지금 두 대가 내려오면서 3대가 내려왔으니 그동안에 얼마나 고통을 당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많은 거를 뉘우치게끔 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누구한테 얘기를 하면 믿어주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믿어주지 않아요. 왜? 실제로 그 자리에서 보지 않는 사람은 안 믿어주잖아요.
뭐 말로만 듣고 누가 어떻게 믿어요. 근데 저는 이런 경향을 너무 많이 접하다 보니까 이런 기운들이 아 있었구나는 거고, 또 한 번은 우리가 이제 어떤 행위를 하면 이렇게 일하러 오신 분들이 이렇게 서서 이제 공수를 받는다고 서 있어요. 제가 집들이 섰는데 이렇게 공수를 주는데 아저씨가 갑자기요 입술이 새카매지면서 그냥 이렇게 선채로 그냥 이렇게 넘어가요. 방바닥으로. 그건 난리가 났을 거 아닙니까? 사람이 갑자기 쓰러지니까. 이건 뇌출혈도 아니고 입술이 새파래지니까. 그래갖고 막 째겨내고 막 흔들고 깨우고 막 119를 부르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그러는데 한 20분, 한 15분, 한 15분, 20분도 안 돼서 이분이 깨났어요. 남자분이 깨나더라고요. 저절로 깨나면서 아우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아니 갑자기 어떤 상황이었냐니까 아니요 잠깐요 내가 섰다가요 깜빡하고 졸았대요. 자기 얘기는. 우리가 하도 기가 차서 여보세요, 지금 아저씨 공수 받다가 그냥 쓰러졌다. 근데 이거 뭐냐고 내가 너무 놀랬다고 그러니까 잠깐 졸았는데 자기 아버지가 왔다는 거예요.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굿을 하는 거였거든요. 아버님 진흙이 굿을 하는데 아버님이 오셔서 아들을 보고 야야 내가 집을 잊어버려가지고 집을 가는 길을 잊어버렸으니까 네가 나를 집에 좀 데려다 두고 해가지고 아버지 손을 <laughs> 잡고 집에 데려다 주고 왔다 하는 거예요. 집에 편안하게 모셔다 주고 제가 와가지고 깨니까 꿈이네요 이래요. 신기하네요. 우리 아버지가요 진짜 좋은 집에 데려다 달래가지고 제가 너무 좋은 집에 데려다 줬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귀신이 없다 하겠어요. 그죠? 한 번은 또 우리가 굿을 하다가 이제 뭐 안 좋은 걸 쳐내는 이제 막 쳐내는 행위가 있어요. 칼로 치고 하는데 바깥에서 딴 집에 굿하러 왔는 분이 우리 굿하는 거를 구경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팔짱을 끼고 살을 쳐서 이렇게 칼을 던지니까 이 아줌마가 이렇게 섰다가 그냥 그대로 넘어가가지고 정말요 바위에 돌에다가 이 머리를 다가지고 피가 범벅이 난 거예요. 피가 순식간에 난리가 났을 거 아니에요. 진짜 또. 그래갖고 막 뭐 우리 무당들이 쓰는 오색천이 있습니다. 그런 걸 막 쳐 째겨내고 막 미나리 갖다 치고 막 이러고 나니까 이러다 보니까 119가 왔어요. 그 119가 와가지고 이제 싣고 갔어요. 이 아줌마를 싣고 가고 우리는 굿을 마무리를 지어야 되니까 굿을 이제 마무리 지우느라고 이제 하고 있는데 금방 아줌마가 왔어요. 머리를 이렇게 허연 붕대를 이렇게 턱 대고 이거 다 짜매가지고 이거 다 붙여갖고 왔어요. 그 아줌마 괜찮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구경하고 이렇게 서 있는데요. 갑자기 까만 게 확 날아와서 자기를 덮치더래요. 그래서 자기도 정신을 잃었대요. 그래갖고 자기가 정신을 깨고 나니까 병원이더래요. 그러니까 병원 갈 때까지 이제 취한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살 같은 것도 무서운데 살인 같은 거는 정말 죄를 많이 짓고 사람이 사람을 죽인다는 거는 짐승이 아닌 이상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즘에 너무 매스컴에 사건 사연이 너무 많으니까, 아, 저렇게 저런 것들은 저렇게 죄를 저렇게 지고 살인을 치는 것들은 죽어서 저건 죄 안 받는가 궁금증이 있을까봐 그렇더라는 거를 제가 오늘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적을 두지 말고, 힘들더라도 독을 품지 말고 선하게 우리 한번 끝까지, 뭐 나이가 얼마가 되든 간에 한번 우리 힘차게 달려가면서 살아봅시다요. 알았죠? 어쨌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 가지고 고춘자 TV로 다시 짱 하고 나타날 것이니까 기대해 주세요. 알았죠? 안녕히 계세요. <laughs>